목적지는 사치에 불과하다. 타기만 하면 된다. 라는 생각 같은데 한번 잘 따라 붙어 보겠습니다. 벌써 갔어.
Every change has a reason. Baby, let it come to you. Every soul, every season lives outside of status quo. If we stop believing we're meant to be, expanding our abilities. If the passion's gone, we are doing it wrong. Baby, you and I, baby, you and I should start living now. With the whole world at our feet, we can stay
터널이 시원하다. 끝이야? 더 끌어줘야지. 또, 또, 또. 여러분, 터널은 시원합니다. 오, 뭔가 영화에서 나올 것 같아. 우리 지난번에도 여기 왔어? 되게 오늘따라 미스트가 엄청난데?
맞지? 저 앞에 봐봐. 보여주세요.
뭔가 지하철 터널 같아. 와, 지금 저희는 비를 피해서 서울에서 춘천 쪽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는 어디죠?
몰라요.
춘천을 한 15km에서 20km 정도 약 앞두고 있습니다. 가평 쪽으로 가는 길.
지금 힘들다고 풀로 밀바라고 지금 지렁이 열어줬습니다.
여러분, 남편과의 라이딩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거 인정하십니까? 진짜 따로 타야 돼, 따로. 따로 타는 게 서로의 행복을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좋네요. 끌어주니까, 밀어주니까. 여러분, 저희는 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라이딩 어떠셨나요?
중간에 좀 고비가 있었습니다.
어떤 고비요?
제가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혼자 막 간다고 삐져가지고 자기 혼자 그냥 집에 가겠다고 해서 제가 어르고 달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비를 피해서 서울에서 여기 이제 가평까지 왔는데 그나마 비를 피해서 성공적으로 라이딩을 한 것 같죠?
근데 이제 곧 쏟아질 것 같아요. 지금 또 장마가 또 시작됐대요.
그쵸? 그쵸. 이 경춘선이 좋은 점이 평일에도 지하철 점프를 할 수 있어서 저희가 경춘선 라인으로 일부러 온 것도 있어요. 비가 오면 바로 지하철을 타고 점프하기 위해서.
네.
여보, 허리 좀 펴줄래요? 네.
제가 에어로 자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등에 자꾸 굽어지고.
안 돼요, 안 돼요. 허리를 펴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펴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부부가 같이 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보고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부부가 자전거를 같이 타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부터 얘기해 볼까요?
저부터 얘기할게요.
<laughs> 왜요? 네, 얘기하세요.
이게 좋은 점은
네. 네.
휴가 시즌에도, 지금 휴가 시즌이잖아요.
네.
휴가 시즌에도 같이 자전거를 타면서 휴가를 보낼 수 있다.
좋은 점이에요?
좋은 점이고, 단점은 휴가 시즌에도 자전거만 타서 문제다.
네.
<laughs> 아, 아닌가요? 장단점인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거에 대해서?
네.
휴가 시즌에 아예 그냥 다른 걸 해도 될 텐데.
일반적인 가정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와이프는 자전거 안 타잖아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싶지만 항상 눈치를 보면서 뭐 자전거를 포기하고 휴가를 간다든지 아니면 휴가 갈 때 자전거를 챙겨 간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같이 타다 보니까 휴가를 그냥 같이 자전거를 타면서 어디에 놀러 간다든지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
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라는 건가요?
네. 네. 하지만 자전거만 타기 때문에 다른 걸 못 타죠.
네. 다른 걸 하면 되잖아요.
근데 보통 같이 자전거만 타려고 하지 여행을 같이 다니거나 이제 <laughs> 비중이 약간 줄었어요.
제가요? 네.
자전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저도 여행 가고 싶어요.
네. 가시죠.
<laughs>
그게 저의 장점이자 단점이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하나, 저희는 아무래도 실력 차이가 또 많이 나다 보니까 제가 많이 맞춰주는 이제 라이딩이거든요.
네. 네. 그쵸.
근데 맞춰주려고 해도 항상 이제 힘들다고, 항상 힘들다고 찡찡거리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저도 약간 이제 맞춰주는 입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타야 되는 입장도 많습니다.
그쵸. 그럼 그냥 따로 탈까?
네. 그래서 따로 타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그쵸. 따로 타고, 따로 타는 게
네. 네.
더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따로 타고 집에서 만나고, 휴가는 따로, 아니, 아니. <laughs> 휴가는 다른 곳으로 그냥 자전거 냅두고 가고.
음.
그쵸?
그렇죠.
네. 제가 생각해본 장점은 집에서 같이 나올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아요.
네. 준비를 같이 하죠.
네, 준비 같이 해서 같이 나와서 자전거를 타고 집에 들어갈 때 운동 끝나고 같이 들어가는 그게 제일 장점 같아요.
음.
그리고 윤중헌 씨랑 타면, 이건 부부가 타서 같이 좋은 점? 이거보다 윤중헌 씨랑 타면 좋은 점이 윤중헌 씨는 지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믿고 갈 수 있는? 보통 근데 이게 퍼지거나 할 때도 있거든.
음.
왜 눈물을 흘리려 해요?
아니에요? <laughs> 윤중헌 씨는 지치지 않는다. 그래서 어디든 갈 때 믿음직스럽게 같이 갈 수 있다. 이게 장점이고요.
말선이죠, 말선.
말선, 그쵸, 그쵸. 너무 뿌듯해요. 제가 빨리 빨리 하면 빨리 가주고요. 천천히 하면은, 예, 천천히 가주긴 해요. 근데 그의 천천히가 저한테는 그래도 한 60km 이상 가면은 장거리이기 때문에 힘에 부치는 게 사실이에요. 단점은 뭐
그래서 같이 부부 라이딩 하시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뭔데요?
저는 가민에다가 와이프의 파워를 가끔 그냥 연결을 시킵니다. <laughs> 파워나 심박계. 그래서 뒤에 사람이 어느 정도 페이스로 따라오는지 제 가민을 보면서 이제 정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찡찡대는지 진짜 열심히 타고 있는지 보고 있었군요.
네.
이건 저도 몰랐던 사실입니다. 그런 팁이 있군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같이 타는 것도 따로 타는 것도 너무 좋지만 요즘 정말 사고 소식이 많죠.
네, 무조건 안전.
진짜 안타까운 소식들도 되게 많은데, 시즌이 시즌인 만큼 이제 시즌 중반? 중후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네, 이제 선선한 날씨가 오면서 더 라이더분들이 밖으로 나오고 계신데 안전하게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은 과해도 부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몇 분이에요? 38분. 여러분 이제 영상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내리는데.
항상 여러분 같이 타는 것도 좋지만 항상 안전하게.
맞아요.
안전하게 자전거 라이딩.
윤중헌 씨도 많은 분들이 정말 팬들도 많고 윤중헌 씨의 안전을 바라는 사람들도 진짜 많으니까 항상 안전하게 자전거 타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